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 우리 신앙 고백하심으로 새벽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베드로전서 이 장 일 절부터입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
베드로전서 이 장 일 절서부터 십 절까지 말씀. 네. 말씀의 제목은 왕같은 제사장입니다. 우리는 왕같은 제사장인데 어떤 의미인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 제가 먼저 읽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악독과 모든 기만과 외식과 시기와 모든 비방하는 말을 버리고
갓난 아이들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주의 인자하심을 맛보았으면 그리하라.
사람에게는 버림바가 되었으나 하나님께는 택하심을 입은 보배로운 산들이신 예수께 나아가라.
너희도 산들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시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니라.
성경에 기록되었으되 보라, 내가 택한 보배로운 모퉁이 돌을 시온에 두노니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니.
그러므로 믿는 너희에게는 보배이나 믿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건축자들이 버린 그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고
또한 부딪히는 돌과 걸려 넘어지게 하는 바위가 되었다 하였느니라. 그들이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너희의 지나니 이는 그들을 그렇게 정하신 것이라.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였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아멘. 한번 따라합시다. 나는 왕같은 제사장이다.
나는 왕같은 제사장이다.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들은 누구라고요?
왕같은 제사장.
왕같은 제사장이라는 겁니다. 저는 왕같은 제사장인데요. 이게 아니에요. 이거는 내가 쭈삣쭈삣하고 자신감이 없는 거고, 나는 어떤 사람이냐? 왕같은 제사장입니다. 이렇게 분명하고 힘있게 우리는 얘기할 수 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들 그런 자신감과 포부와 또 이런 여러분 자긍심을 갖고 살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저희 어머님 어제 좀 다녀왔어요.
네.
요즘 뭐 일주일에 한두 번씩 가는데 이, 이 힘이 약해지니까 동시에 뭐가 왔냐면 우울증, 공황장애, 그리고 자신감이 없어지는 거예요. 내가 말하는데도 내가 이런 말을 했는지 안 했는지 기억이 안 나고 헷갈리기도 하고 힘이 약하니까, 약하니까 그렇게 그냥 이 내공이 그냥 이 그 강하신 분이 이렇게 위축이 되고 막 그러니까 막 이게 서럽기도 하고 안타깝기도 하고 화가 나기도 하고 한이 되기도 하고 마음의 병으로 오는 거예요. 여러분, 모든 질병은 마음에서 옵니다. 그래서 내 마음이 강하면 사단 마귀도 물러가고요. 질병도 아니 그래 뭐 당뇨가 있으면 어때? 아주 힘은 없대? 그러면 되는데 이 마음이 위축되고 연약해지니까 막 쑤시고 흔들리고 넘어질 것 같고 그러니까 뭐든지 다 아, 이게 약해지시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오늘 우리 마음속에 여러분 자신감으로 하나님께서 불어넣어 주시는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오늘도 세상을 향해 달려가고 세상을 선포하고 다스리는 왕 같은 세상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오늘 이 말씀은 누가 누구에게 주신 말씀이냐? 아, 베드로가 세상에 흩어진 크리스찬들을 향해 주신 말씀들입니다. 그래서 일 장에 뭐라고 말했냐면 나그네와 같은 이라고 했어요. 나그네. 여러분, 떠돌이 나그네는 신분이 높아요, 낮아요?
맞아요.
낮죠? 떠돌아다니니까. 자기 어제 보니까 <laughs> 부자가 되려면 첫 번째 조건이 뭐냐? 자기 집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laughs> 자기 집, 또 자기 자동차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연봉이 또 몇 천만 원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또, 또 이렇게 그만큼 수입이 있어야 되고 뭐 그런 얘기를 해요. 근데 나그네는 뭣도 없잖아요. 집도 없어. 가족도 없어. 그렇다고 월급이 뭐 제대로 있느냐? 그것도 없어. 그러니까 나그네는 서름이 많아요. 이 흩어진 크리스찬들이 그 믿음 때문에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을 떠나서 전 세계 곳곳으로 흩어졌는데, 흩어져 살다 보니까 서름이 많아요. 멸시를 받아요. 떠돌이 신세니까. 요즘에는요, 돈 있어도 서러움 받아요.
제주도 같은데 뭐 한 달 살기 가면 가서 탁 서울에서 내려와서 이제 여기서 뭐 장사도 해보고 뭐도 하려고 하는데 이게 안 맞는 거예요. 타지인이니까. 적응하는데 기간이 걸리잖아요. 자, 그런 나그네와 같은 그런 서러움을 받고 멸시를 받고 소외를 당하는 그런 크리스찬들에게 오늘 베드로는 뭐라 말하냐? 당신들은 제사장들입니다. 아, 우리는 성도인데요. 아니요, 제사장들입니다. 자, 읽어봅시다. 자, 어디 읽어보시느냐? 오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도 시작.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시게 받으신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뭐라 말했느냐? 너희는 제사장이 될지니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이제부터 제사장이 될지니라 선포하시고 명령하시고 축복하셨어요. 아, 우리가 우리 스스로 아 우리가 제사장이요 이게 아니라 이 사람은 이 사람은 제사장이 될지니라 라고 그렇게 선포하셨어요. 우리 교회에 있던 <laughs> 최고엘 우리 전도사님이 아마 올해 아마 저 구월 달인가 언젠가 안수를 받아요. 혹시 아시나요?
네.
아세요?
조금 문자로, 예, 예, 문자로.
문자를 보셨어요? 지금 가끔 문자를 보내잖아요. 저한테 그 목사 그 추천서를 이렇게 부탁을 해서 제가 추천서를 써줬어요. 그래서 뭐 언제 언제 이렇게 뭐 교육받고 뭐 시험 보고 뭐 안수받고 어 그런다는 거예요.
장가를 가야 안수 안 받나요?
네?
장가를 가야 안수 안 받나요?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laughs> 네. 그래서 안수를 받을 때 어떻게 합니까? 내가 난 목사입니다 이러지 않죠. 반드시 그 교단에서 이 사람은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내가 목사로 안수하더라. 그래서 안수를 받는 거예요. 제사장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제사장이다 뭐 아무나 얘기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보증해 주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위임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축복해 주신 거룩한 직분인 줄로 믿으시는 분만 아멘 하십시다.
아멘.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뭐다? 거룩한 뭐다?
제사.
제사장이다. 아, 난 집사인데요. 아니요. 그 뜻으로 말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제사하는 건 다 모두가 다 제사장처럼, 여러분들은 한 사람 한 사람이 가정의 제사장이고 직장에서 그 제사장이고 여러분들 그 지역사회 여러분 제사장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제사장은 그냥 따라만 다니고 그냥 아멘만 열심히 하면 되는 게 아니라 거기서 빛을 발하고 소금의 맛을 내고 이 세상을 썩지 않도록 하나님 부름받은 사명자인 줄로 저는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러므로 제사장이다, 이 말은 사명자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은 제사장이요. 또 어떤 사람이라고요? 사명자. 한번 따라합시다. 사명자다. 자, 한번 더.
사명자다.
나는 거룩한 제사장이며 사명자다.
나는 거룩한 제사장이며 사명자다.
할렐루야.
아멘.
그렇습니다. 내가 나와서 내가 우리가 기도하는 이유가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나 축복받고 나만 어떻게 잘 되고 건강하고 이게 아니라 나를 통해서 누군가에게 건강과 희망과 소망을 불어주는 특별히 하나님 앞에 위임받은 하나님의 일꾼이라는 얘기예요.
아멘.
아멘.
내가 기도할 때에 누군가 살아나고 내가 말씀을 전할 때 누군가 그 말씀을 먹고 영혼이 회복된다면
아멘.
아멘.
이게 얼마나 기쁜 일입니까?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각 가정에 다 이제 아들들, 그다음에 딸들, 손주들 다 거느리고 있잖아요.
아멘.
그렇죠? 세상에서는 늙은이라고, 그렇죠? 아, 그냥 멸시하고 소외당하고 그러잖아요. 뒷방 할머니 할아버지처럼 그렇잖아요. 어? 점수 어디 가게 되면 그냥 경로석이나 좀 앉아야 되고 말이에요. 그러잖아요. 근데 우리의 몸은 낡을지라도 우리의 속사람은 날마다 날마다 사도 바울은 새로워진다라고 그랬어요.
아멘.
하나님, 하나님께는, 하나님이 보실 때 여러분들은 늙은이가 아니에요. 여러분들이야말로 진정한 일꾼이요 기도자요, 이 세상을 밝히는 귀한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인 줄로 저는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러므로 여러분, 나에게 나는 귀한 사람이에요. 나는 하나님 앞 보실 때 참 거룩한 제사장이고 왕같은 제사장이고 택하신 백성이요 거룩한 나라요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임명하셨어요.
아멘.
여러분들을 하나님의 일꾼으로 임명하셨단 말이에요. 나는 그런 사람이에요.
이런 자부심을 갖고, 여러분, 내 맡겨진 가정들, 그 영혼들이 있습니까? 그 영혼들 앞에 내가 누구다? 거룩한 제사장이다.
제사장.
근데 그냥 제사장이 아니라 왕 같은 제사장이에요.
제사장이다.
왕은 뭐예요? 힘이 있다는 거예요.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권위가 있다는 거예요.
아멘.
그러므로 종 같은 제사장이 아니라 무슨 저 세입자 같은 제사장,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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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즘 세입자 떵떵거리더라고 보니까 그냥 어떤 그런 서빙하는 그런 제사장이 아니라 왕 같은 제사장으로 기도할 때, 선포하실 때 그 선포할 대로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마음껏 기도하는 거예요.
아멘.
그냥 부탁하거나 얘야 그냥 뭐 이거 하지 말고 비나이다 뭐 이런 마음이 아니라, 야, 내가 너 위해서 기도했어. 근데 기도한 대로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실 거야.
아멘.
이런 자신감을 갖고 축복할 수 있는 뭐 같은 제사장?
왕 같은 제사장.
다시 한번 왕 같은 제사장.
왕 같은 제사장.
누가?
내가.
내가. 내가. 내가. 그런 거예요. 그런 마음을 갖고 오늘도 자신 있게 자녀들을 위해서, 우리 주변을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충만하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삼아 주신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능력도 주시고 또 힘도 주시고 지혜도 주셔서 우리 입에서 나오는 그 기도가 응답되게 하시고 우리 입에서 선포되어지는 말씀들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역사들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저 죽어가는 어둠에 있는 자식들이 주님 앞에 나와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들로 바뀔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어둠에서 빛으로, 절망에서 소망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저에게 주신 이 사명을 잊지 않고 살겠습니다. 자긍심을 갖고 적극적으로 기도하는 기도의 파수꾼이 되어서 오늘도 가정을 살리고 교회를 살리며 나라와 민족을 세우는 하나님의 거룩한 일꾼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
주옵소서. 왕같은 제사장 우리 가운데 왕같은 제사장이 되어 주옵소서.
음.
자신의 자신의 따라 기도하는 왕같은 제사장 되어 주옵소서. 하나님
음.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음.
하나님의 하시고 하나님의 마음을